지난해 경북 지역 고교생 55명으로 구성된 독립운동길 순례단, 경북 애국지사 발자취를 따라 애국지사 석주 이상룡 선생의 묘소, 간도 독립운동 요람인 삼원포 추가가 마을과 통화현 신흥무관학교, 길림의열단 결성지와 취원장, 하얼빈 안중근 의사 의거지 등 중국의 10개 도시를 방문했습니다. 독립운동 역사의 현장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체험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역사는 뒷전으로 미루며 많은 생각을 가지지 않고 공부를 하였는데 이번 활동을 통해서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발전시킬 수 있겠다는 게 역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조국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것보다는 독립을 된 조국을 보고 싶다는 게 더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안동 임청각에서 중국 하얼빈까지의 대장정이 올해도 이어집니다. 경북교육청은 올 7월 1억 3천여만 원의 예산으로 국내외 독립운동 유적지 탐방을 계획하고 있으며 범위도 더욱 확대할 계획입니다.
굉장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조금 더 범위를 확대해서 우리 경상북도의 독립운동가들이 했던 활동 지역을 서간도에서 북간도 지역까지도 넓혀볼 예정이고요. 더 확대하면 내년도쯤에는 다시 또 임시정부가 있는 상해라든지 이런 쪽까지도 확대해서 이렇게.
경북교육청은 대상을 고교생에서 초중학생까지 확대하고 경북인의 독립운동사 관련 교재를 개발해 교과 교육과정과도 연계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명주입니다.